비상계단. 몇 년 전 직장에서 체험한 사건입니다. 그 당시 우리 회사는 계속되는 트러블로 인해 분위기가 험악했습니다. 보통으론 생각도 할 수 없는 발주 실수와 공장에서의 인명피해가 잇따르면서 배상 처리에 쫓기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밤에 퇴근할 때까지 전화에다 대고 계속 굽신대는 일이 일상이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고 다른 동료들의 스트레스도 당연히 쌓여만 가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사무실 문을 닫고 복도로 나왔을 때는 새벽 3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오 소장과 N 계장, 다른 두 명의 동료와 저까지 5명이었습니다. 모두들 피로로 창백해진 얼굴을 하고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더욱더 화가 나게 만드는 사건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복도 엘리베이터의 버튼을 아무리 눌러도 엘리베이터가 올라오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그날 밤에 안에 엘리베이터의 점검을 위해 전기를 끊어놓은 것 같았는데 빌딩 관리회사의 착오로 알림이 우리 사무실에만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여기서 우리 모두는 터지고 말았습니다. 문을 두드리고 발로 차고 고함을 질렀습니다. 전혀 어른답지 않은 행패를 부린 뒤 모두는 더욱 피폐해져서 동료 S 등은 바닥에 주저앉을 정도였습니다. 어쩔 수 없네. 비상계단으로 내려가자고. 오 소장이 이윽고 결심한 듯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빌딩은 기본적으로 엘리베이터 말고는 이동수단이 없습니다. 방제 목적으로 만들어진 빌딩 외부에 설치된 비상계단이 있긴 합니다만 노숙자들이 침입하는 것을 막기 위해 안쪽에서 엄중하게 잠겨 있었고 웬만해선 열리는 일은 없습니다. 나도 그때 처음으로 계단으로 내려가는 문을 열게 된 것입니다. 복도 끝, 형광등 불빛도 닿지 않는 가장 어두운 곳 부근에 그 문은 있었습니다. 비상구를 알리는 초록색의 등이 간신히 빛나고 있습니다. 오피스텔가에서 일하는 분이라면 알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아무리 상업적인 빌딩이 밀집해 서 있는 곳이라도 앞길에서는 보이지 않는 사각지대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 빌딩의 벽과 벽으로 둘러싸인 골짜기 같은 그곳은 낮에도 어둑하고 가로등 불빛도 닿지 않으며 비둘기와 까치, 까마귀 등의 서식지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무실은 빌딩 7층에 있습니다. 내키지 않은 기분으로 내가 우선 문을 열었습니다.
무거운 문이 열리자마자 형언할 수 없는 이상한 냄새가 코를 찔렀고 나도 모르게 기침이 나왔습니다. 계단 난간이나 철제 계단참이 마치 녹은 촌농 같은 것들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엄청난 악취가 피어오르는 겁니다. 비둘기 똥이잖아 이거. 앤 여사가 우는 소리로 말했습니다. 빌딩 뒤편은 비둘기 똥으로 뒤덮여 있었던 겁니다. 코로 공기를 흡입하면 폐가 터질 것 같습니다. 어느새 어둠에 대한 공포도 뒷전으로 나는 철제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몇 미터 맞은편에는 옆 빌딩의 벽이 있어 꼭 골짜기 같은 곳입니다. 발밑이 어두운 것도 그렇지만 난간이 허리 높이밖에 되지 않아 엄청 위험합니다. 발을 잘못 디뎠다간 떨어지는 것보다도 벽과 벽 사이에 끼어 공중에 매달릴지도 모릅니다. 동료들을 돌아보니 모두 한결같이 어두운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재수도 없는 때 웃을 사람은 없겠지요. 나도 같은 표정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자 슬퍼졌습니다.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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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밑창이 금속에 닿는 마른 구두 소리를 울리며 우리들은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선두에 서서 계단을 내려갑니다. 바로 뒤에는 N 여사, S, O 소장, N 계장 순입니다. 발밑에 전혀 빛이 없기 때문에 천천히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모두 피로에 지쳐 말도 없이 6층 계단참을 지나던 때였습니다. 갑자기 뒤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왔던 것입니다. 신음이나 흐느끼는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흔히 영화관 같은 데서 옆자리에 있는 친구에게 말을 걸 때와 같은 숨을 죽인 작은 소리로 소곤거리며 누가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뒤에 소장과 계장 근처에서 누군가가 대화를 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래도 이상합니다. 속삭이는 소리는 일방적으로 계속 들려오고 우리가 계단을 내려가는 동안에도 그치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속삭임에 대해 그 누구도 대답을 하는 것 같지가 않은 겁니다. 그리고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동안 나는 점점 등줄기가 서늘해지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목소리를 나는 알고 있습니다. 소장이나 계장이나 S의 목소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게 누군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꼭 연부를 외우는 것 같은 일정한 리듬의 목소리, 나지막하고 음침한 중년 남자의 목소리, 분명히 내가 잘 아는 사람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새벽 3시에 어두운 비상계단에서 만나 즐거울 인물이 아님은 분명합니다. 내 심장고동은 점점 빨라지고 있었습니다. 딱 한 번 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바로 뒤에 N 여사가 어리둥절한 얼굴을 합니다. 그 바로 뒤에 S. 소장과 계장의 모습은 어둠 속에 가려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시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한 나는 나도 모르는 새 발걸음이 빨라져 있었습니다. 몇 번을 비둘기똥에 미끄러져 당황해서 난간을 움켜쥐는 위험한 장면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봐도 그 상황에 느긋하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5층을 지나 4층을 지났습니다. 그쯤에서 등 뒤에서 믿을 수 없는 소리가 들려왔던 겁니다. <laughs> 웃음소리. 아까 그 남자의 목소리가 아닙니다. 지금까지 계속 같이 있던 N계장의 목소리였습니다. 초자연 현상이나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웃음소리를 듣는 순간 마치 찬물을 뒤집어 쓴 것처럼 등줄기로 땀이 왈칵 뿜어져 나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N계장은 무서운 얼굴로 호통치는 사람입니다. 엄청난 달변으로 수완 좋은 영업사원이지만 사무실에서는 항상 무게를 잡고 있어 웃는 얼굴 같은 건 본 적도 없습니다. 그 계장이 웃고 있습니다. 그것도 <laughs> 그 뉘앙스를 제대로 전하기 어렵습니다만 어린애가 웃는 것 같은 천진스러운 웃음소리인 것입니다. 그러는 동안 아까의 그 중년 남자가 소곤소곤 말을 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남자의 목소리는 가늘고 음침해 아무리 들어도 즐겁게 말하는 분위기는 아니었습니다. 그런데도 거기에 답하는 계장의 목소리는 굉장히 즐거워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다 계장의 웃음소리와 중년 남자의 속삭이는 소리가 그때 갑자기 끊어져 나도 모르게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laughs> 웃음을 머금은 N계장의 목소리가 어둠 속에서 이상하리만큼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소장님! 뭐야? 아까부터 누구랑 얘기하는 거야? 소장의 대답이 들렸습니다. 그 무사태평한 목소리에 나는 이를 갈 정도로 화가 났습니다. 소장은 상황을 전혀 모르고 있다. 대답하면 안 됐다. 뒤돌아봐도 안 된다. 그렇게 속으로 분명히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소장과 N계장은 무슨 일인가를 소곤거리며 서로 주고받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뒤에서 N 여사가 초조한 듯 난간을 탕탕 두드리는 소리가 유난히 강하게 들렸습니다. 그녀도 초조한 거겠지요. 그러나 나처럼 공포를 느끼는 분위기는 아니었습니다. 잠시 우리는 계단 한가운데 멈췄습니다. 그리고 부들대며 잠깐 시간을 보낸 뒤 나는 제일 듣고 싶지 않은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뭔가 즐거워서 참을 수 없는 걸 필사적으로 참고 있는 어린애 같은 웃음소리. 있잖아, S군. 소장의 밝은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N씨도 T군도 잠깐만. T군이라는 건 바로 납니다. 뒤에서 N 여사가 주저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돌아보면 안 돼. 경고의 한마디는 마른 목구멍 속에서 도저히 나오질 않습니다. 돌아보지 마. 돌아보면 안 돼. 마음속으로 되풀이하면서 나는 천천히 발을 내딛었습니다. 날카롭게 울리는 구두소리를 이렇게 원망스럽게 생각한 적은 없었습니다. 뒤에서 N 여사와 S가 뭔가 서로 상의하는 기색이 있습니다. 더는 거기에 귀를 기울일 여유도 없어 나는 계단을 내려가는데 온 신경을 집중합니다. 몸이 숨길 수도 없이 부들거리고 있습니다. 동료들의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중년 남자의 속삭이는 소리는 뒤로 멀어지고 있습니다. 4층을 지났습니다. 3층으로. 발걸음은 엄청날 정도로 느립니다. 이미 내려가는 다리가 너무 떨려서 앞으로 걸어가는 것도 겨우였습니다. 3층을 지나니 눈 밑에 캄캄한 어둠의 밑바닥, 땅인 것이 보이고 있습니다. 안심한 나는 걸음을 재촉합니다. 동료들을 배려하는 마음보다도 공포가 먼저였습니다. 등 뒤에서 다가오고 있는 기척을 느낀 것은 그때였습니다. 여러 명의 발소리가. 4명? 5명? 빠른 걸음으로 계단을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무 말도 없었습니다. 침묵한 채 내 등을 향해 일직선으로 계단을 내려오고 있습니다. 나는 비명을 지르지도 못하며 황급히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계단 끝에는 철창으로 둘러싸인 쓰레기 배출구가 있고 그곳에는 간단한 번호키를 넣는 자물쇠가 채워져 있습니다. 기척은 바로 내 뒤로 다가왔습니다. 돌아보고 싶은 것을 필사적으로 참으면서 나는 어둠 속에서 간신히 손의 감각만을 이용해 자물쇠를 열려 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뒤에서 희미한 공기의 흐름을 느꼈습니다. 쉬. 뭔 소리지? 온 힘을 다해 손가락으로 키를 열려고 하면서 나는 소리의 정체를 머릿속으로 생각해 봅니다. 도저히 뒤를 돌아볼 용기는 없었습니다. 공기가 희미하게 흐르는 소리, 숨소리. 뒤에서 몇 명인가의 사람이 일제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간 내 바로 귀 뒤에서 동료들이 한꺼번에 숨을 내쉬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밝은 목소리와 함께 어이, 티! 여기 봐봐! 좋은 게 있어! 아, 즐겁네. 티군, 이거 말이야. 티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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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군! 있잖아, 뭐라고 안 할 테니까 여기 좀 봐. 재밌다고! <laughs> 야, 이거, 봐봐! 비명을 억누른 게 고작이었습니다. 목소리는 어느 것 하나라고 할 것 없이 내 귀 바로 몇 센티 뒤에서 들려왔습니다.
어이, 티, 여기 봐봐.
그런데도 아무도 내 몸에 손을 대지는 않는 겁니다.
좋은 게 있어. 아, 즐겁네. 티군, 이거 말이야.
단지 말로만. 압도적으로 밝고 즐거운 듯한 목소리만으로 필사적으로 나를 돌아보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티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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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군. 있잖아, 뭐라고 안 할 테니까 여기 좀 봐. 재밌다고.
갑자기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가 그러는지 귀를 기울여 보자 그건 나였던 겁니다. 등 뒤의 목소리는 점점 미친 듯이 울리더니 전혀 의미도 모르는 웃는 소리만이 들릴 뿐이었습니다. 그때 손바닥에 툭 하고 뭔가가 떨어졌습니다. 무겁고 차가운 것이었습니다. 자물쇠였습니다. 나는 나도 모르는 새에 자물쇠를 풀었던 겁니다. 기뻐할 틈도 없이 소름이 돋을 뿐이었습니다. 이젠 나갈 수 있다. 어둠 속으로 손을 뻗어 철창을 밀었습니다. 여기를 지나서 몇 걸음만 나가면 앞길로 나갈 수 있다. 한 발 내딛었습니다. 그때 뒤에서 우는 소리가 딱 멈췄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들었던 중년 남자의 목소리가 낮고 뚜렷하게 딱 한마디 합니다.
야.
방울소리. 간호사가 아직 간호부로 불릴 시대였다. 당시 나는 모 의과대학의 간호학부 학생이었다. 짧은 여름방학이 끝나는 것과 거의 동시에 국가고시전 마지막 간호실습이 시작된다.
나는 부속대학병원으로 국가고시 전에 실습생으로서 주임이 되는 간호사와 함께 담당 환자분을 맡고 있었다. 거기서 나는 정형외과 동에서 어느 환자분과 만났다. 지금까지 진료했던 환자분은 노인이나 중년분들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17세의 여자아이였다. 그녀의 이름은 에이미라고 하자. 오른다리를 잃어서 의족을 쓰면서 재활치료를 하고 있는 상태였다. 에이미는 남자 간호사이기도 한 내가 신기한지 나에 대해 여러 가지 물어보았다. 내용은 어디까지나 고등학생 같은 질문으로 여자친구는 있는지, 좋아하는 사람은 있는지라거나 간호학부의 남자는 나 말고도 있는지 같은 평범하게 대답할 수 있는 수준의 질문들 뿐이었다. 에이미의 병실은 개인실이었는데 상태를 보러 가면 항상 웃는 얼굴로 대해줬다. 그런 에이미와의 밑도 끝도 없는 대화는 힘든 실습 중에서 유일하게 진심으로 즐거운 시간이 되었다. 가끔 너무 오래 떠들어대다가 지도주임에게 발각되어 혼난 적도 있었지만 에이미는 작은 소리로
힘내요.
라든가 여러 가지 말을 해주었다. 대학생활 마지막 실습도 끝나가고 실습 종료까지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날, 작별 인사 겸 담당했던 환자분들 한 명 한 명에게 병실에 들어갈 때마다 감사 인사를 하고 돌아다녔다. 물론 에이미에게도 말했다. 그걸 안 에이미는
오빠, 일주일 뒤엔 못 보겠네.
라고 하며 순간 슬픈 표정을 보였으나
마지막으로 오빠랑 정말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었는데 부탁할게, 같이 가줘.
라며 졸랐다. 에이미의 용태는 여전히 휠체어 없이는 장거리 이동이 곤란했고 내 맘대로 행동한 게 들켰다간 국가고시는 물론이고 가족분들에게 고소를 당할 수도 있어서 분명히 거절했다. 그런데도 에이미는 포기하려 하지 않고
정말로, 정말 마지막이니까 부탁할게.
라고 끈질기게 달라붙었다. 그건 절대로 안 돼! 에이미짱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떡해? 라고 하며 날카롭게 질책했다. 에이미는 그런데도 계속해서 졸라댔다. 그래서 적어도 장소만이라도 물어보고자 어디냐고 물었다. 거기서 에이미는 차분해진 말투로 입꼬리를 늘어뜨리며 비밀이라고 했다. 그때 갑자기 등줄기에 소름이 돋았던 것을 지금도 잘 기억하고 있다.
결국 에이미의 요청은 거절하고 남은 실습을 끝낼 생각만 했다. 그때부터 에이미는 나와는 말을 섞지 않게 되었다. 내가 화제를 전환해봐도 반응이 없었다. 왠지 슬퍼졌다. 실습도 이틀 후면 끝나는 어느 날 밤의 일. 나는 그날 실습을 마치고 신세를 졌던 의사와 주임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정면 현관으로 나왔다. 깨닫고 보니 관계자 외 출입금지라는 푯말이 붙어있는 입구에 서 있었다. 내가 도대체 뭐라고 있나 싶었다. 요 4일 동안 말도 걸어주지 않았던 에이미가 너무 걱정이 되어 어쩔 수가 없었다. 나는 몰래 입구문을 열고 서둘러 비상계단을 이용하여 에이미가 있는 6층까지 올라갔다. 에이미가 있는 방문을 노크하고 대답을 듣자마자 나는 들어갔다. 에이미는 침대 등받이를 올리고 책을 읽고 있었다. 바로 기분 나쁜 표정을 했지만 가고 싶은 장소가 어디냐고 물어보자 곧 밝은 표정이 되었다. 장소는 자기가 말해줄 테니까 휠체어를 밀어달라는 부탁을 받고 병실을 나섰다. 시간은 저녁 8시 정도로 1층에 외래 환자들이 조금 있는 정도. 6층은 간호사실에 불빛이 들어와 있을 뿐 인기척은 없었고 복도 불도 어둑하고 비상구의 위치를 표시한 녹색 등이 묘하게 눈에 띄었다. 엘리베이터로 4층을 지시받았고 올라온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했는데 거기에는 주임 간호사도 타고 있어 망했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주임 간호사는 나를 보더니
응? 잊은 물건이라도 있나 봐. 조심해서 돌아가요.
라고만 말하고 내렸다. 마치 눈앞에 에이미를 무시하는 것처럼. 나는 내심 무서워졌다. 지금부터 어디로 가는 건가? 에이미의 지시를 따라 복도를 걸어가니 눈앞에 다른 건물로 건너가는 연결복도가 보여왔다. 이런 연결복도는 모른다. 나는 실습으로 이 병원에 몇 달을 있었고 병동의 위치는 모두 파악하고 있을 터였다. 그러나 이 연결복도의 존재는 알지 못했다.
구병동이야.
에이미는 생글대며 말했다. 물론 의과대학 학생으로서 구병동의 존재는 알고 있었다. 하지만 최근 철거되었다는 게 내가 알고 있는 정보인데 에이미가 말한 대로 바로 지금 눈앞에 있는 건 구병동 입구인 것이다. 관계자도 아닌 에이미가 어째서 구병동의 존재를 알고 있는 건지 이상했다.
에이미가 시키는 대로 입구까지 왔지만 안은 보기만 해도 캄캄했다. 아니, 정말로 암흑인 것이다. 어째서 구병동인지 물어보자.
귀신이 나온대. 너무 두근대.
나는 후회했지만 이미 늦었다. 잠겨있기를 기대했지만 열려 있었고 결국 구병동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오빠, 이거 가지고 가는 게 좋을걸?
이라며 건네준 것은 손전등으로 묘하게도 준비가 잘 돼 있다고 생각하며 전원 스위치를 누르고 안으로 들어갔다. 안에는 의료도구와 휠체어 등으로 그냥 보기에도 창고라는 느낌이었다. 병실도 들여다봤는데 녹슨 침대가 한 병실에 4개씩 있을 뿐 살풍경한 광경이었다. 에이미가 시키는 대로 앞으로 나아가자 갑자기 손전등의 불이 꺼졌다. 그때의 초조함은 장난이 아니었다. 연속으로 온 오프를 반복했다. 그러는 동안 불이 들어왔지만 에이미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다. 에이미는 내가 미는 휠체어에 타 있었고 다리 하나는 의족이라 휠체어에서 일어나는 건 거의 불가능한 것이다. 갑자기 공포심이 솟아올랐다. 에이미를 찾는 걸 최우선으로 삼고 그 층을 뛰어서 돌아다녔다. 그럴 때 어디선가 들려왔다. 끼, 끼. 그렇다. 휠체어를 미는 소리가. 어디에서 들리나 싶어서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다. 소리는 복도 끝에서 들렸다. 에이미인가 생각했지만 직감적으로 생각이 들었다. 에이미는 아니라고. 쳐다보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 그곳에서 벗어나려고 전속력으로 입구를 향했는데 입구가 어디였는지 알 수가 없었다. 그러던 중 엘리베이터를 발견했고 나는 아연실색하고 만다. 구병동에 전기는 이미 끊겼을 거라 생각했는데 엘리베이터의 숫자가 1에서 2로, 2에서 3으로, 3에서 4로 올라오고 있는 것이다. 지금 내가 있는 층은 4층. 띵동하고 엘리베이터에서 소리가 울렸다. 이미 이 병동은 여러 가지로 위험하다고 생각했지만 이미 늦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기 전에 떨리며 멈추지 않는 다리를 억지로 움직여서 비상계단을 통해 아래로 가자고 생각했다. 그러자 이번에는 방울 소리가 계단 밑에서 들려왔고 이젠 정말 끝났다고 생각했다.
처음 들어온 병동을 영문도 모른 채 출구를 찾아서 미친 듯이 뛰어돌아다녔다. 그러나 방울소리는 점점 커졌고 에이미의 모습도 발견되지 않았다. 체념한 나는 4층 창문으로 뛰어내렸다. 그때 다리를 심하게 꺾인 것 같아 괴로워하면서도 가지고 있던 휴대폰으로 119에 전화를 넣어 목숨은 건졌다. 신기하게도 무릎 연골과 인대 손상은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었고 2주 정도 병원을 다녔고 깁스를 했다. 사정이 사정이었던 만큼 실습은 일단 합격을 받았다. 나중에 주임에게 실습에 대한 감사를 하러 갔을 때 마지막 날 엘리베이터에서 만났던 사건을 물어보니
무슨 소리야? 혼자 있었잖아.
라는 말을 들어 마음속으로 부들거렸다. 에이미에 관해서도 에이미는 나를 모르는 것 같았고 주임도 에이미를 담당한 적은 없었다고 한다. 도대체 무슨 일이었을까? 지금도 방울소리는 트라우마로 남아있다.